안녕하세요. 오늘은 잘 되는 펜션, 대박 펜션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내용이지만 꼭 알아야 될 내용이고 초보 사장님들 뿐만이 아니라 현재 펜션을 운영하고 있는 분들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펜션이 잘 건축되고 또는 인수한 펜션의 리모델링을 잘 마무리하고 좋은 펜션으로 만들어졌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뭘 신경 써야 될까요? 사실은 펜션 운영 관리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운영자들은 광고를 먼저 생각을 하죠. 실제로 과거 social commerce 초기 시절에 운영 능력도 되지 않았었던 펜션이 social commerce의 펜션 객실을 상품으로 내놨다가 밀려 들어오는 손님들을 제대로 케어하지 못해서 평점도 깎이고 악플로 시달렸었던 그런 펜션들도 꽤 있었어요. 그럼에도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은 바로 이 광고입니다. 실제로 제가 받은 질문 중에 가장 많은 질문은 바로 이 광고에 대한 부분이에요. 펜션 광고에 대한 영역이 워낙 광범위하니까 질문도 참 다양한데요. 광고에 대한 질문 중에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은 어디에 광고를 집행하느냐입니다. 광고할 곳은 너무나도 많죠. 네이버 광고, 인스타 광고, 야놀자 여기 어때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디에 광고하는 게 효과적이냐라는 말은 정말 광고를 잘 모르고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만약 누군가 인스타그램 광고가 요즘 효과적이니까 인스타에 광고를 하라고 조언을 했다라고 칩시다. 그런데 인스타그램에 광고를 한다고 해서 광고를 한 모든 펜션들 영업률이 쭉쭉 올라가나요? 그렇지 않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정말 중요한 걸 잊고 이런 광고에 대한 질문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기본에 대해서 생각을 잘 해봐야 돼요. 전략이 없는 광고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사실 광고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몇 시간을 해도 모자라지만 간단하지만 중요한 내용을 딱 세 가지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녀 총각이 선이나 미팅을 하러 나갈 때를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 주변에서 당신 참 괜찮은 사람이니까 미팅을 한번 나가봐라 라고 권유를 받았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미팅을 나가기 전에 제대로 된 옷도 좀 입고 머리도 좀 다듬고 이것저것 신경 쓸 게 좀 있을 겁니다. 만약 그 미팅에 좀 더 신경을 쓴다면은 상대방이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선호하는 스타일이나 옷 스타일은 어떤지 좀 더 파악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싫어하는 게 뭔지도 파악하면 더 좋겠죠. 그리고 가능하면 상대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갖추고 나갈 겁니다. 저라면 아마 그렇게 노력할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죠. 아무리 주변에서 너는 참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소리를 자주 들어도 미팅을 하러 나가는데 더벅머리에 집에서 입던 추리닝 바지를 그대로 입고 나간다면 커플이 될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까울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했었던 광고에 대한 질문도 같은 맥락이라고 봐요. 아무리 내 펜션이 멋지게 잘 만들어져 있다고 해도, 주변에서 내 펜션이 너무 좋은 펜션이라고 칭찬을 해도 일단 온라인 시장에 내 펜션을 내놓고 판매를 해야 된다면은 적어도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꾸미고 나가야 됩니다. 키즈 펜션이라면은 아이 엄마가 좋아할 만한 분위기의 사진하고 글이 필요하고, 커플 펜션이라면은 젊은 소비자가 좋아할 만한 로맨틱한 사진하고 로맨틱한 글이 필요할 거예요.
사진 촬영 실력이 좋은 펜션 운영자라면은 직접 촬영해서 노출시키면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전문 사진작가가 촬영한 더 상품성이 뛰어난 멋진 사진이나 홈페이지가 필요할 겁니다. 결국 멋진 연출 사진이나 글을 직접 만들어내지는 못하더라도 그걸 볼 수 있는 안목을 갖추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러 펜션 사업자들을 만나다 보면은 좋은 것과 나쁜 것, 그리고 평범한 거를 구별하는 안목을 갖추지 못한 상황에서 펜션을 창업하고 펜션을 운영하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물론 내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안목을 갖추는 건 분명히 어려워요. 그래서 가장 현실적이고 좋은 방법은 그런 안목을 지닌 사람들과 가깝게 지내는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저 광고 등록 방법을 모른다고 해서 펜션 마케팅 대행 업체를 찾을 게 아니라 마케팅에 대해서 조언을 듣고 상의할 수 있는 펜션 사장이나 전문가를 찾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래요. 지인이 펜션을 운영하고 있어서 그 지인한테 물어물어 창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지인도 펜션 사업을 썩 그리 잘하는 분이 아니라면 정말 낭패죠. 그러니까 그냥 운영자가 아니라 제일 잘하는 펜션 사업자하고 가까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유튜브나 네이버 카페를 운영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경쟁 펜션의 메인 사진보다는 무조건 멋져야 될 거예요. 그걸 비교할 능력이 없다면은 산전수전 다 겪은 일 등 펜션 사업자나 전문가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죠. 그렇게 경쟁력을 쌓아가면서 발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안목이, 그 내공이 내 거가 되는 겁니다. 펜션 광고 방법을 마케팅 전문가만큼 공부하고 익혀라 라고 말하는 것보다 아마 이 조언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것도 어렵다면은 카피하는 겁니다. 이건 제가 예전에도 이야기했던 부분인데요. 이 방법은 경쟁자에게는 가장 치명적이지만 후발주자에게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기도 해요. 인스타그램과 같은 인터넷에서 좋아요를 많이 받았던 사진이나 매력적인 사진을 찾았다면은 그대로 연출하고 똑같이 촬영하는 겁니다. 홈페이지도 그렇고 사진 촬영도 그저 잘해달라는 방식으로 일을 맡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작가들한테 어설프게 설명할 거라면은 차라리 카피할 소재를 찾아서 그대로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시작은 카피를 해서 시작했지만 결국에는 자신만의 색을 찾아야겠죠. 경쟁업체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있나요? 느긋하게 펜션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별로 관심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 등 펜션들은 나를 경쟁 상대로 생각하고 노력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경쟁업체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칼로 겨룬다는 의미가 아니라 강점은 성공 요소를 참고하기 위함이고 약점은 차별화 전략을 세우기 위함이에요. 경쟁업체를 파악할 때는 직접 경쟁자와 간접 경쟁자를 모두 파악해야 됩니다. 직접 경쟁자는 당연히 펜션들이 될 거예요. 그리고 간접 경쟁자는 에어비앤비, 뭐 공간대여, 파티룸 정도가 될 겁니다. 경쟁업체를 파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 사실 깊게 들어가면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경쟁업체를 가장 빠르게 파악하는 방법으로 리뷰를 확인하는 방법이 많이 사용돼요.
경쟁자 펜션 리뷰에 주로 어떤 칭찬이 달리는지, 어떤 불만사항이 달리는지를 파악합니다. 만약 눈에 보이는 불만사항이 파악된다면 내 홈페이지나 네이버 플레이스, 인스타 프로필에는 경쟁업체가 갖고 있는 약점을 해소한 펜션으로 노출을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비슷한 컨디션을 갖추고 인터넷에서 자주 경쟁하는 두 펜션일 경우에는 이 방법이 굉장히 잘 먹힙니다. 인스타그램과 같은 에스엔에스의 덧글에서 이와 같은 부분을 파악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노력하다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내공도 쌓이게 되고 발전하는 펜션이 될 거예요. 물론 이와 같은 방법 외에도 펜션이 잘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들은 수없이 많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지만 자주 잊게 되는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꽤 중요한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내 펜션을 잘 돌아보면서 새해를 맞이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